자, 75번 보겠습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뭔가 좀 안 예쁘게 생겼네. 그쵸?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2배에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옳은 것을 고르시오. 기역 같은 거야 뭐 당연히 그냥 대입하면 그만이죠. n에다가 4 넣으면 되죠. 기역은 그냥 대입해서. 그럼 4 넣었어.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6, 12x, 그 다음에 4, 4, 10, 다시 4, 4, 16, 20는 0. 그럼 2랑 10이네요. 그쵸? 그래서 두 근이 모두 자연수인 거는 쉽고, 그 다음에 니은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랬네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바로 판별식으로 연결돼야 되겠죠. 그 중에서도 4분의 d 바로 써보면 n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h니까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4가 되겠고, 그럼 이 녀석의 부호를 살펴야 되는데 지금 정리하니까 어떻게 되죠? 4n만 남네. 그쵸? 4n만 남죠. 근데 문제 읽어보니까 n이 무슨 수래? 자연수래. n이 자연수니까 당연히 양수죠. 이런 조건은 항상 중요합니다. 알겠죠? 흘려 넘기시면 안 돼요. 자, 그다음 두 근이 모두 양수냐라고 했는데 디귿은 뭡니까? 근의 부호에 관한 내용이죠. 그쵸? 근의 부호에 관한 내용은 우리가 뭐뭐뭐 따지는 거야? 판별식이랑 합이랑 곱 따지죠. 그럼 둘 다 양수다 그러면 판별식 양수, 합 양수, 곱 양수 돼야 되는데 판별식이 양수인 거 위에서 벌써 했거든요. 그럼 합 따져봅시다. 여기서 합이 얼마야? 합이 2배의 n 플러스 2니까 n이 자연수니까 양수고, 곱은 어떻습니까? n제곱 플러스 4니까 또 양수죠. 합과 곱이 모두 양수니까 양수가 될 수밖에 없겠다. 오, 가볍네요. 어렵지 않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76번 볼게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1이 되어라. 자, 그러면 합과 곱 자연스럽게 떠오르죠. 그쵸? 두 근의 합은 얼마? 마이너스 k. 두 근의 곱은 k제곱 마이너스 3k. 그럼 두 근의 차가 1이라고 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표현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보다는 그들의 절대값이 자연스럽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연결을 하면 어떻게 되죠? 아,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곱이다. 이렇게 되겠고, 절대값의 제곱이나 그냥 제곱이나 똑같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계산해주면 요건 1 되겠고, 요거는 k제곱 마이너스 4배의 k제곱 마이너스 3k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3k의 제곱 플러스 12k가 1 되겠고, 그럼 3k제곱 마이너스 12k 플러스 1이 0 되도록 하는 k값의 합이죠. 그죠? 그럼 여기서도 k값의 합이니까 다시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마이너스 a분의 b 해가지고 4 되겠습니다.
그쵸? X에 대한 2차 방정식에서 출발해가지고 K에 관한 2차 방정식까지 넘어오는 뭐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됐고 다음에 77번 봅시다. 2차 방정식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77번 이거는 응용도 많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이 녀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시킬 때 그랬는데, 자, 쌤 일단 요거는 하나 필기 좀 해놓을래요. 뭐냐면은 fx는 0의 2차 방정식, 오케이. 2차 방정식 fx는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고 역시 2차 방정식 gx는 0의 두 근도 알파 베타면 당연히 fx랑 gx가 어떻겠어요? 같겠죠? 맞습니까? Fx랑 gx가 같다. 근데 엄밀히 따지면 완전히 같은 건 아니고 fx의 실수배가 gx다 라고 봐야 되겠죠. 뭔 소리냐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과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는 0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은 당연히 같은 근을 가지겠죠. 왜? 여기다가 그냥 2를 곱한다고 해가지고 근이 바뀌는 거 아니니까. 그죠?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잘 알아두길 바랍니다. 요거 필기 잘 해놓으시고, 필기 잘 해놓으시고. 자, 그러면 보자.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아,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그리고 나서 이걸 해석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죠. 오케이? 이걸 해석하는 게 너무나 중요한데 여기서 지금 거슬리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거슬려. 거슬 포인트. 그래서 거슬리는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1번은 뭐냐? 문자가 달라. 알파랑 베타가 섞여 있잖아. 알파랑 베타가 섞여 있으니까 뭘 할 수가 없어. 오케이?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 2차식이 아니에요. 뭔 소리냐면 F 자체는 문제 읽어보면 F 자체가 2차거든. 근데 여기다가 2차를 넣어놨으니까 이게 몇 차 되겠어? 4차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2차 방정식을 활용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요 문자가 다르고 2차식이 아니라는 요 문제점을 우리가 어떤 변형과 창의력을 이용해서 적절하게 변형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또 준비학습 돼야 되는 게 뭡니까? 이 녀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우리가 나올 수 있는 식이 몇 개냐? 두 개라고 대답하는 학생들 많은데 네 개가 나와요. 뭐냐? 첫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다? 2다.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이것만 떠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근의 정의에 따라서 근이 주어지면 대입하면 되죠. 그럼 알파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1이 0이고 베타 제곱 마이너스 2베타 마이너스 1도 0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요런 조건들을 활용해서 여기서 우리가 지금 좀 거슬리는 포인트들을 다 해소를 할 건데, 어떻게 해소를 할 거냐? 첫째, 2차식이 아니다 라는 포인트는 이렇게 한번 해소를 해볼게. 알파 제곱 대신에 2알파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 여기다가 2알파 플러스 1 쓸 수가 있고, 그 다음 베타 제곱 대신에 2베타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 그쵸? 그 다음에 그럼 여기 이제 거슬리는 포인트 두 번째, 얘는 알파인데 얘는 베타잖아. 그럼 안 좋아. 한 문자로 표현을 할 거거든. 그러면은 요건 또 우리, 요건 알파였고 이거 베타였죠. 요건 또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거냐면은 이번에 이거 써먹자. 이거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니까 베타 대신에 2 마이너스 알파라고 쓸 수 있죠. 베타 대신에 2 마이너스 알파, 알파 대신에 2 마이너스 베타. 그럼 이게 언뜻 봤을 때는 식이 대단히 복잡해 보이지만 우리가 딱 원하는 모양이야. 알파로만 이루어진 식, 베타로만 이루어진 식. 그쵸? 그 다음에 뭡니까? 둘 다 2차식이거든. 둘 다 2차식이거든. 그러고 나서 요걸 우리가 또 해석을 한번 해보면 뭔가 되게 포인트가 많죠. 그래서 77번 엄청 중요한 문제고 응용 문제도 많이 나오니까 잘 알아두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우리가 해석을 하기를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해석할까? F의 2x 플러스 1는 2-x 요런 식에다가 x 대신에 알파 놓고 베타 넣은 거잖아 지금. 그쵸? 그러니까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이런 해석이 가능해요. 근데 위에서는 지금 는영꼴의 방정식이니까 이것도 는영꼴로 만들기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 그쵸? 그거 살짝 지워서 써보면은 f의 2x 플러스 1 플러스 x 마이너스 2 는영꼴로 나타냈어. 아, 얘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쌤이 아까 처음에 뭐라 그랬는데, 아, 두 근이 같으면 그럼 얘랑 얘랑 식도 같을 거 아니야. 그렇죠? 얘랑 얘랑 식도 같을 거 아니야. 근데 쌤 식이 같다는 건 뭘 의미한다 했죠? 완전히 같은 게 아니라 어떻다? 실수배다 그냥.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어떻다? 아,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의 실수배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저 a는 얼마냐? 문제 살짝 읽어보니까 아, fx의 2차항의 계수가 1이었대. 그럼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식에다가 2x 플러스 1을 넣었으니까 그걸 전개하면 2차항의 계수가 4가 되겠죠. 맞죠? 그러면 이제 진짜 다 왔어. F3 구하랍니다. 그러면은 여기 안에 3 들어가려면 x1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x1 1 대입하면 f3 더하기 1 마이너스 2는 4에다가 마이너스 2 되겠습니다. 그럼 f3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8 해가지고 f3은 마이너스 7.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 됐죠? 엄청 길었네요. 그럼 여기서 핵심이 되는 개념들만 쌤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핵심 개념과 핵심 변형. 첫째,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 0의 두 근이, 그쵸? 알파 베타라고 하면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등식이 몇 개라고? 그쵸? 4개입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만 떠올리면 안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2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1이고 알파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1이 0이라는 것과 베타 제곱 마이너스 2베타 마이너스 1이 0이라는 거 4개를 떠올려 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Fx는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고 gx는 0의 두 근도 알파 베타라면 어떤 결과가 나온다? 아, fx랑 gx는 결국은 같은 식인데 완전히 같은 게 아니라 이렇게 실수배 관계에 있다라는 거 중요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였어요? 여기 쌤이 일부러 약간 문자를 바꿔서 표현했는데 f의 2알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가 0이고 f의 2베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베타가 0이다 라고 하면은 무엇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된다? F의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라는 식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쵸? 여기다가 x 대신에 알파 놓고 베타 넣은 거니까. 그러니까 는 0이라고 했을 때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요걸 떠올릴 수 있어야겠죠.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변형 스킬인데 f의 알파 제곱 이꼴 베타 꼴 봤을 때 거슬리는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 딱 봤을 때 뭔가 되게 안정되고 편안해. 그럼 기초가 많이 부족한 거죠. 첫 번째 뭐다? 2차식이 아니라는 거. 우리가 지금 2차 방정식 하고 있는데 요거 4차식 돼버리면 안 되잖아. 뭐 써먹을 게 없잖아. 그쵸? 두 번째 포인트는 뭐다? 문자가 다르다는 거. 알파랑 베타가 섞여 있다는 거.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게끔 우리가 변형을 해줘야 되겠다. 됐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78번. 78번. 자연수 A에 대해서 일단 눈에 띄는 조건은 자연수 조건이 있죠. 자연수 A에 대해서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2x 뭐 이렇게 돼 있어요. 한 근이 정수래. 눈에 띄는 조건 또 있네. 정수. 자연수, 정수 이런 조건은 딱 보자마자 아, 그냥 뭐 좀 대입하고, 그쵸? 관찰하고 그 다음 노가다도 좀 하고, 예? 이런 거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냐면 한 근이 정수라 했으니까 그 정수를 내가 정수 우리가 뭐 n이라고 써볼게요. N 여기다 넣어보자. 그럼 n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2의 n 더하기 루트 2의 a 마이너스 4는 0이잖아. 그쵸? 그럼 이 식을 누가 주인공인 식으로 우리가 바꿔야 되냐면 이렇게 바꿔야겠지. 뭐 루트 2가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나눠야겠죠.
맞습니까? 왜? A 플러스 b 루트 2가 0인데 ab가 유리수야. A 플러스 b 루트 2가 0인데 ab가 유리수야. 그럼 ab가 둘 다 뭐 될 수밖에 없겠어요? 0 될 수밖에 없겠죠. 그쵸? ab가 둘 다 0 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지금 여기 n이라는 값 자체가 정수니까 그럼 유리수잖아. 그쵸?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된다. 자, 은근히 이 식으로 정리 못하는 학생 되게 많을걸. 그런 학생들의 공통점 뭐다? 이런 정수라는 조건, 자연수라는 조건을 다 흘려보거든요. 개념이 부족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요? n제곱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4. 그래서 루트 있는 건 어떻게? 마이너스 n 플러스 a 이렇게 되잖아. 아, 이제 다 했네. 요것도 0 되고 요것도 0 되도록 하는 a 자연수를 찾을 겁니다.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건 다른 한 근이네요. 자, 그럼 가보자. 얘는 지금 인수분해가 n-4 곱하기 n 플러스 1 되는데 n이 만약에 4가 되면 a가 얼마 되는 거야? n이 4가 되면 a가 4가 되니까 자연수 나오니까 상관없고, 그쵸? 만약 n이 마이너스 1이 되면 a가 얼마 되는데? 마이너스 1 되잖아. 근데 a가 자연수라 했으니까 a가 안 되거든. 아, 그러면 a는 4네요. a가 4인 거 알았어. a가 4인 거 알았을 때 이제 이거를 다시 푸는 거죠. 쌤, 어떻게 다시 풀어요? 일단 한 근이 얼마인 것도 알았어. 한 근이 4인 것도 알았고 a가 4인 것도 알았으니까 뭐 어떻게든 당연히 나오겠죠. 그쵸? 그러면은 다시 넣어서 보면 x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2에 x 플러스 4 루트 2 마이너스 4는 0이야. 한 근이 4인 걸 알았잖아. 그러면 이건 마이너스 4 곱하기, 왜 이거 x 마이너스 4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그럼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1 뭐 이렇게 되겠고, 그럼 얘들 둘이 더하면 당연히 될 수밖에 없죠. 당연히 될 수밖에 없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는 인수분해 되길 x 마이너스 4 곱하기 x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1는 0이니까 얘가 0 되거나 얘가 0 따라서 x는 루트 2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오케이. 여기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꽤 많이 틀렸을 거고, 자, 대부분 관심 가지지 않는 개념과 표현 때문에 틀리죠. 뭐다? 여러분들 자연수, 정수 조건 많이 놓치죠. 반드시 관심 가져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사용된 필수 개념이 뭐였어요? 아, a 플러스 b 루트 2가 0이고 a랑 b가 유리수면, a랑 b가 유리수면 a랑 b가 둘 다 얼마 돼야 된다? 0 돼야 된다. 요 개념을 쓴 거예요. 그쵸? 쌤, 이거 누가 몰라요? 라고 하겠지만 이거 실제로 능동적으로 이식 만들어 가지고 n 구하고 a 구하고 하는 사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개념 공부를 한다는 거는 이렇게 내가 직접 가져다 쓸 수 있을 정도로 능숙하고 정확하게 공부를 하셔야 되겠다. 자, 29번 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라고 하자. 이거 정말 쉽죠? 정말 쉽죠. 2차 방정식의 작성은 x제곱 마이너스 합x 플러스 곱은 0.
요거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 쌤이 굳이 이렇게 합, 곱으로 우리말 표현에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일부러 그것 때문에 애들 많이 헷갈리게 하려고 표현을 좀 막 혼재해서 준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 얘랑 얘를 두 근으로 가져라 했잖아. 그쵸? 그럼 일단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 자체가 일단 합과 곱이니까 합은 얘랑 얘의 합이잖아. 두 근의 합이니까. 그쵸? 그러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를 알고 싶은 거고, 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곱하기 알파 베타를 알고 싶은 거야. 그쵸? 그 다음 이제 주어진 조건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a라는 거, 알파 곱하기 베타가 b라는 거. 그러면은 합이 뭐야? 마이너스 a 플러스 b, 곱이 뭐야? 마이너스 ab가 되겠죠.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 또 방정식 합, 곱 만들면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0이잖아. 그럼 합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 넣는 거고, 곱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b를 넣습니다. 그럼 x제곱에다가 이거 a 마이너스 b의 x 마이너스 ab가 0 이렇게 되겠네. 내가 이렇게 실컷 만들었는데 얘가 얘랑 같대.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 연립방정식이네. A 마이너스 b가 x 앞에 있는 마이너스 2a랑 똑같고, 또 마이너스 ab가 또 3b랑 똑같대. 그쵸? 요거 이용해서 a랑 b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A랑 b를 연립방정식 풀어서 구해봅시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죠? 일단 밑에 게 먼저 눈에 띄는데, 밑에 거 보면 너무 자연스럽게 또 a는 마이너스 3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죠. a가 마이너스 3이거나 b가 0인 거야. 그쵸? 그럼 1번 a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라 쳐봐. a가 마이너스 3을 위에다가 대입을 하면 b는 얼마 나오죠? B는 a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b는 6. 그쵸? 그럼 b는 마이너스 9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 둘째, 이 밑에서 이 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b가 0 되는 경우도 있거든. 그쵸? B가 0 되는 경우도 있어. 그럼 b가 0 되면 어떻게 돼요? 3a가 0이니까 a도 0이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엄연한 해입니다. 그쵸? 이것도 엄연한 해인데, 문제 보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 했었거든. 그쵸? A랑 B가 둘 다 0이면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가 없어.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A 플러스 B 얘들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12 해가지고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80번 볼게요. 80번. 어우, 뭐 이거 엄청 복잡하네. 요거는 끊어서 갈게요.